안녕하세요. 축구 감별사입니다. 챔피언스리그 8강 맨시티 대 리옹 경기는 리옹이 3대1로 승리하였습니다. 이 경기를 끝으로 라이프치히 대 파리생제르맹, 리옹 대 뮌헨의 경기로 준결승 대진이 결정되었는데요. 9091 시즌 이후 프리미어리그, 라리가 팀이 모두 탈락하였습니다. 과르디올라의 맨시티는 챔스에서 3연속 8강 탈락을 기록하였는데요. 쫄보 과르디올라가 경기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고고땡! 맨시티는 4-3-3 포메이션으로 나왔습니다. 하지만 4-3-3 포메이션은 과르디올라의 페이크였고 실제 경기에서는 3-1-4-2 포메이션으로 나왔습니다. 3백에는 라포르테, 가르시아, 페르난지뉴가 나왔는데요. 그리고 수비 시에는 5-2-3 포메이션을 만들었습니다. 리옹은 3-5-2 포메이션으로 나왔습니다. 챔스 16강에서 유벤투스를 이기고 올라온 포메이션과 동일한 선발 라인업이었는데요. 수비 시에는 5-3-2 포메이션을 만들었습니다. 왜 과르디올라가 3백을 들고 나왔을까요? 바로 과르디올라가 쫄보이기 때문인데요. 이번 챔피언스 리그는 한 경기로 승자가 결정되기 때문에 과르디올라는 수비 시에 5백을 만들어 안정적인 수비를 가져가고 한 골로 승부를 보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 과르디올라의 3백이 경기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운동장에서 보겠습니다. 맨시티는 후방에서 라포르테, 가르시아, 페르난지뉴, 로드리가 다이아 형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칸셀루, 워커가 양쪽 사이드에서 전진해 올라갔고 중원에는 귄도안이 위치하였습니다. 때로는 데브라이너가 아래쪽으로 내려와 귄도안과 함께 위치하였습니다. 이때 리옹은 5-3-2 포메이션으로 수비하였는데요. 리옹의 공격수는 전방으로 올라가지 않고 미드필더와 함께 지역 방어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공격수와 미드필더 안에는 로드리를 두었는데요. 3명의 센터백은 스털링, 제수스, 데브라이너를 맨마킹하였고 양쪽 풀백들은 간격을 좁혀서 수비하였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로 볼이 들어오면 접근하여 수비하는 모습이었는데요. 데브라이너, 스털링이 내려와서 볼을 받으려고 하면 리옹의 미드필더들이 함께 수비하였습니다. 첫 번째 영향은 수적인 불리함입니다. 기존의 맨시티는 4-3-3 포메이션을 사용하면서 빌드업 시에는 2-3-5 포메이션을 사용했는데요. 공격에 관여할 수 있는 선수가 8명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공격수들도 유기적으로 내려와 볼을 받아주면서 연계를 하기도 쉬웠는데요. 하지만 3-1-4-2 포메이션은 7명이 공격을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공격 작업을 할 때 수적인 불리함을 가지는 것이죠. 그리고 수비에는 불필요한 숫자가 있었는데요. 앞서 말했듯 리옹 공격수는 전방 압박을 가하지 않고 내려와서 지역 방어를 하였습니다. 이때 맨시티 3명의 센터백은 불필요한 수적인 우위를 가져간 것이죠. 경기 장면에서 보겠습니다. 맨시티가 7명의 선수로 공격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후방에는 3백이 위치한 모습인데요. 데브라이너가 아래까지 내려와 볼을 받는 모습입니다. 리옹의 수비를 보면 공격수, 미드필더진이 하프라인 아래에서 지역 수비를 하는 모습입니다. 이번에도 7명의 선수가 공격하고 있는데요. 후방에는 3백이 위치해 있는 모습입니다. 데브라이너, 스털링, 제수스는 맨마킹이 되어 있네요.
리옹은 마찬가지로 지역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리옹 센터백들이 맨시티 공격수를 맨마킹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맨마킹을 하고 있습니다. 과르디올라의 수비적인 운영으로 3백을 선택했고 공격 시에 수적인 불리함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두 번째 영향은 이 장면에서 알 수 있었는데요. 바로 데브라이너의 위치입니다. 기존 맨시티 포메이션을 다시 보겠습니다. 데브라이너는 오른쪽 하프 스페이스에서 크로스, 패스로 영향력을 보여주었고 마레즈와 스위치하는 모습도 많이 보여주었는데요. 1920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데브라이너 heatmap을 봐도 오른쪽 half space, wing space에서 많이 움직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하프 스페이스에서도 많이 움직인 것이 보이는데요. 또 하프라인과 페널티 박스 사이에 위치하면서 많은 움직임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리옹전에는 한 칸 앞선 자리에 위치하면서 데브라이너가 가장 많이 움직이는 위치가 아니었던 것이죠. 그리고 리옹의 마르살, 아우아르 사이에 위치하면서 패스를 받지 못하였습니다. 데브라이너가 없어지면서 맨시티는 패스를 넣어줄 선수가 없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전반 40분 이후부터 데브라이너가 왼쪽에 위치하였고 56분 마레즈가 투입되면서 데브라이너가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 위치하여 리옹의 위험지역에서 움직임을 가져가여 득점까지 기록한 것이죠. 데브라이너를 공격 자리에 위치시키면서 장점을 살리지 못하고 경기를 끌려다닌 것입니다. 세 번째 영향은 치명적인 실수인데요. 과르디올라는 맨시티에 부임한 이후 챔스에서 16강, 8강, 8강에서 탈락하면서 이번 시즌에는 성적을 보여주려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리옹전에서 69분 동안 끌려다녔고 맨시티 감독, 선수들 모두 조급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78분 리옹은 라포르테의 치명적인 실수를 놓치지 않고 득점을 기록하며 2대1로 앞서 나갔고 85분 스털링이 완벽한 찬스를 쏘아 올리면서 동점을 만들 기회를 놓쳐버렸습니다. 그리고 86분 아우아르 슈팅을 에데르손이 놓치면서 뎀벨레가 마무리하였고 3대1로 경기가 끝나버린 것이죠. 제 생각에는 치명적인 실수가 나온 것은 첫 번째, 두 번째 영향의 스노우볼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상 쫄보 과르디올라가 경기에 미친 세 가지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